더 럭셔리 카어즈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가장 정밀하고 시네마틱한 자동차 및 군용 차량 리뷰를 전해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할 차량은 지구상에서 가장 발전되고 강력한 장갑 차량 중 하나인 2026년형 K2 블랙팬서, 그리고 그 강렬한 한국형 삼색 전투 위장 무늬입니다. 이 압도적인 주력 전차는 단순한 군용 기계를 넘어선 존재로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전장 지배력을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방위산업 애호가이든 전술 기술 팬이든 혹은 단순히 극한의 디자인과 기능을 즐기는 분들이든 이 리뷰는 분명 인상 깊을 것입니다. 새하얗게 칠해진 군사 전시장의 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2026년형 K2 블랙팬서는 그 존재만으로 시선을 압도합니다. 전면에서 바라본 실루엣은 공격적이면서도 정교하며 스텔스성과 보호력을 모두 고려한 각진 복합 장갑과 매끈한 라인이 조화를 이룹니다. 이 전차의 포탑에는 강력한 120mm L55 활강포가 장착되어 있으며 다양한 스마트탄 및 관통탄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자동 장전 시스템과 함께 작동해 이동 중에도 빠르고 정밀한 사격이 가능하며 빠른 전투 상황에서도 확실한 우위를 제공합니다. 포탑 양옆에는 연막탄 발사기와 레이저 경보 수신기가 장착되어 있으며 이는 들어오는 위협을 탐지하고 회피할 수 있는 고급 능동방어 시스템의 일부입니다. 한국형 삼색 전투 위장 무늬는 기능성과 미학이 결합된 전술적 예술작품입니다. 도시, 삼림, 바위 지형 등 다양한 전장에서 위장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설계된 이 무늬는 뚜렷한 각을 지닌 earth green, dark brown, 블랙 컬러가 차량 전체에 걸쳐 정밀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특히 전시장 조명 아래에서 더욱 선명하게 드러나는 위장 패턴은 장갑판과 외형의 곡선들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전면과 측면에 장착된 반응 장갑 모듈은 차량의 부피를 늘릴 뿐 아니라 보는 사람에게 강렬한 위압감을 줍니다. 전면에서만 봐도 이 전차가 고강도 전투 지역을 위한 준비가 되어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측면으로 돌아가 보면 K2의 길이감이 더욱 실감납니다. K2는 길고 낮게 설계되어 있으며 장갑은 모듈화 구조로 되어 있어 전장에서 빠르게 교체하거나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이 전차의 유기압식 서스펜션은 세계적으로도 가장 앞선 시스템 중 하나로 지형과 전술 상황에 따라 차체를 낮추거나 기울이고 높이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는 사격 정확도를 높이는 동시에 지형 적응력을 극대화시켜줍니다.
측면 장갑 스커트는 궤도를 측면 공격으로부터 보호하며 이장무늬의 연속성을 유지하는 디자인 요소로도 작용합니다. 후면에서는 K2 블랙팬서의 강력한 powertrain이 돋보입니다. 엔진룸은 두껍게 장갑화되어 있으며 대형 배기구와 냉각 그릴이 이 전차에 잠재된 힘을 암시합니다. 이 K2는 1500마력 디젤 엔진과 첨단 자동 변속기가 조화를 이루어 포장도로에서는 시속 70km 이상, 비포장도로에서도 탁월한 기동성을 자랑합니다. 후면에는 회수용 훅, 견인 장비, 추가 장비함 등이 위장무늬와 일체감 있게 배치되어 전투 준비가 철저히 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해치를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보면 의외로 현대적이고 컴팩트한 공간이 펼쳐집니다. 일반적으로 혼잡하고 복잡한 전차 내부와는 달리 K2의 내부는 디지털 중심으로 정돈되고 효율적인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지휘관석은 시야 확보를 위해 높게 배치되어 있으며 여러 개의 다기능 디지털 스크린을 통해 전장 정보, 시스템 상태, 통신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포수석에는 고해상도 조준 디스플레이, 열영상 장비, 레이저 거리 측정기 등이 통합되어 있으며 모든 시스템은 터치스크린 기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면에 위치한 조종수석 역시 인체공학적 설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넓은 잠망경 디스플레이와 조향장치, 컴팩트한 디지털 계기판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전차 전용 전장관리 시스템은 전차 승무원이 실시간으로 동료 유닛, 적 위협, 작전 목표를 공유하며 완벽한 동기화 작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두꺼운 차체 장갑에도 불구하고 소음 차단과 방음재 덕분에 내부는 놀라울 정도로 조용합니다. 은은한 LED 조명은 내부의 미래적인 분위기를 더해주며 고급스러운 전술적 느낌을 완성합니다. 2026년형 K2 블랙팬서의 가장 인상적인 기능 중 하나는 자율 전투 기술입니다. 이번 모델에는 반자율 주행 기능과 AI 기반 조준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승무원의 개입 전에도 위협을 식별하고 우선순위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복잡한 도시 전투나 험지 지형에서 이러한 기능은 탁월한 상황 인지 능력을 제공합니다. 사격 통제 시스템은 헌터킬러 모드를 지원해 지휘관이 목표를 지정하는 동안 포수가 동시에 다른 목표를 공격할 수 있어 전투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하드웨어를 넘어 2026년형 K2 블랙팬서는 국가적 자부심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현대로템이 제작한 이 전차는 수년간의 실전 테스트와 기술 진화를 통해 완성된 결과물로 세계 여러 나라에서 수출 요청이 들어오고 있을 정도입니다.
단순히 힘만을 추구하는 기계가 아니라 지능형 전투 플랫폼으로서 생존성, 기동성, 화력, 승무원 보호 능력을 모두 갖춘 최고 수준의 전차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2026년형 모델에서 특히 소프트웨어와 전자 장비의 업그레이드는 탁월하며 전차 이상의 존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적응형 AI 센서, 데이터 링크 기능, 최신 전자전 장비까지 탑재된 이 전차는 단순한 추종자가 아닌 전 세계 전차 기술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더 럭셔리 카어즈에서 2026 K2 블랙팬서 한국형 삼색 전투 위장무늬 모델을 심층적으로 소개해드린 이번 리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첨단 군용 차량과 미래 지향적인 기계들을 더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강력하고 호기심을 자극하는 차량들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더 럭셔리 카어즈였습니다.